남자의 활력, 활력하면 천하장사 이만기. 이제 이만기라 쓰고 파워 쏘팔메토 골드라 읽는다.
힘없는 남성분들, 이제 파워업 쏘팔메토 골드를 드셔보세요.
이것저것 챙겨 먹는다. 천하장사 이만기는 오직 하나, 파워 쏘팔메토 골드. 남성 활력, 천하장사 이만기의 활력 비결, 전립선 건강 쏘팔메토, 지구력 증진 옥타코사놀, 정상적인 면역 기능, 세포 분열, 아연, 항산화까지 비타민 E, 여기에 복분자 추출 분말, 마카 분말 더블 추가. 이제 함량도 꼭 확인하세요. 단 한 알에 천 밀리그램 꽉꽉 채웠습니다.
남성만을 위한 건강기능식품, 이제 제대로 챙겨 드세요. 십 년 동안 꾸준히 사랑받아온 파워업 쏘팔메토 골드는 믿을 수 있습니다.
어머, 어머, 저기 이만기 씨 아니야?
어, 맞아. 어쩜 아직도 저렇게 건강하니?
그러니까 천하장사지.
아휴, 우리 남편도 저렇게 건강하면 얼마나 좋을까?
아, 그러게. 뭘 먹고 저렇게 쌩쌩하지?
<laughs> 저는 파워업 쏘팔메토 골드를 꼭 챙겨 먹습니다. 여러분도 저 이만기처럼 파워업 하세요.
출시 십 주년 기념 특별 할인 천 밀리그램 꽉 채운 이 개월분에 이 개월분을 더! 기존가 십구만 구천 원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특별 할인, 총 사 개월분이 팔만 구천 원. 드셔보시고 만족하지 못하신다면 백 퍼센트 환불 보장.
남자를 힘차게, 남자를 건강하게 파워업 쏘팔메토 골드, 저 이만기를 믿고 꼭 선택하십시오.
지금 빨리 전화하세요.